3드령 제가 들어갈 수 있나요? 3드령 나 못 들어갈 것 같은데? 아, 120도 찍어야 돼요? 아, 5레벨 부족하네, 진짜.
4번
야, 친다문다 되네. 아니, 굳이 쩔 안 봐도 될 것 같은데?
4번
아, 제가 내가 돈을 안 가져왔는데? 아, 근데 가격을 말씀해 <laughs> 주셔야 합니다. 리얼리티 생존기라서. 그러면 30분 2000 시세대로 합시다. 합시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레벨이 높으면은 도망 다닐 필요가 없는데요. 이게 도망을 좀 다녀야 됩니다. 이분 오클란가? 야, 경험치 봐. <laughs> 아, 경험치 레전드네, 진짜. 자, 일단은 <clears throat> 쩔이 마무리 됐고요. 거래! 아, 잠깐, 아, 잠깐, 식량 거래 불가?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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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laughs> 아, 이거 어떡하지? 아, 나 진짜, 아, 그냥 불기 드려야겠다. 아이고, 아이, 여러분, 아, 이러면 안 됩니다. 진짜 큰일 납니다. 이러면은, 사기죄로 이제 정지당해요. 아, 진짜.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제일 힘들어하는 전직 퀘스트 한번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냥 좀 레벨 좀 호달리는 김항수 있잖아요. 이거를 1000만 원에 사요. 우리 아마쿠사에서 주신 고급항군 기억하십니까? 이거를 이렇게 껴요. 괜찮아, 괜찮아. 그 다음에 이거 반지 이렇게 투짝. 도령마을에서 금가락지 이렇게 껴줘야 불화살이 나가요. 자, 그러면 개인 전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2번 去别的地方赚钱去。2번 去别的地方赚钱去。去别的地方赚钱去。我会发达的。去别的地方赚钱。
아, 선장님 어서오세요. 안 보이는 거는 이렇게 물정 바닥 위치 해가지고 파악하시면 됩니다. 혹시 모르니까 유방도 부대 지정 해놓자.
1번 2번 去别的地方赚钱。
아, 불안하게 왜 본캐로 움직이냐고요?
제게 말하세요.
<laughs> 잠깐만, 얘네들을 4번으로 묶고, 이따가 유방 쓸 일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 누구라도 내 빙석을 뚫을 순 없다.
그리고 김항수 6번.
1번 2번 부대 3번
여기서 주박 한번 쳐주고. 아, 본캐 죽어도 돼요. 아, 본캐 죽어도 돼.
3번 부대
주박은 쳐야 되는 단계가 있고 안 쳐도 되는 단계가 있는데 여긴 쳐도 돼요. 본캐 죽어도 무도장 실패 아니야.
3번 부대
여기서 또 한번 주박 쳐주고 음양사 마나 채워주고.
2번 走快点行不行？
죽어도 무도장은 다음 단계로 넘어가진다. 그러니까 지금 내 전략이 최대한 쿠베라마차 마나 아끼고, 그러니까 되게 이 낮은 난이도는 그냥 짭사도로 깨. 그 다음 짭사도 마나 다 달면은 얘 마나 채우지 말고 나머지는 쿠베라로 밀어.
3번
여기가 좀 위험한데요. 여기서 절대 시야 함부로 튀어나가면 안 돼요. 얘네들 어디에 있나 파악하고, 저기서 오네요. 여기는 쿠베라 마차로. 여기 애들 한 번에 전멸할 수도 있거든요.
다시 부활할 것이다.
그러니까 천천히 이렇게 빵 터뜨려 죽이고.
4번 1번 부대 2번 我会
여기서부터 이 짭사도 딜이 안 들어갈 거예요.
赚钱去。 2번 부대 去别的地方赚钱去。 3번 부대
그러니까 쿠베라로. 마나 너무 많이 쓰지 말고 천천히.
4번 부대 4번 1번 부대 4번 부대 3번 4번
나를 수만 있다면
당황하지 마.
2번 1번 부대
오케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당황 안 해도 돼요. 옆에 붙어도 당황하지 말고. 그 다음에 자, 나왔죠? 여기서 김항수 앞으로 보내. 점사하고 아까 유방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안전하게 지켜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유방 대기시켰다가 만약 본진으로 날라오면은 R버튼. 이렇게 쉽죠?
3번 부대 4번 1번 3번 부대
그리고 주박치고
1번 부대
이렇게 미리 깔아놔.
편하게 만들다니.
4번 3번 부대
잠깐만, 음양사 마나가 없지만 당황하지 말고 그냥 딜하면 돼요. 맞아도 돼요. 별로 안 아파요.
제일 중요한 게 어버버 안 하는 거야. 절대! 여기 애들 약해가지고 한 방에 안 죽어. 좀 맞아도 돼.
经过大
자, 여기에서 또 중요한 거. 자, 이제 기분 좋아가지고 이거 그냥 막 클릭하는 사람 있는데요.
来吧。
절대 안 됩니다. 내가 사냥할 자리 가서 클릭을 해야 돼요. 그러면은 일단 제가 그 퀘스트를 깨려고 하잖아요. 오늘 신등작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돈은 좀 남았으니까 단지 하나씩 다 사. 기린, 현무, 백호, 청룡. 서쪽에서 부는 바람. 자, 서래한테 청랑 잡으러 갑시다. 오, 아, 천둥새. 혹시 증? 혹시 증? 증 등장! 여러분, 이거 그니까 <laughs> 천둥새를 잡고 싶으면은 사통팔달로 이 천둥새 잡아주실 멋진 증장 오빠 찾아요 하면은 엄청 긴 말 많이 와요. 서린 털가죽? 안녕하세요. 혹시 고대 서린 말고 일반 서린 맞나요? 몇 개까지 사시나요? 제가 캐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런 알바를 해야 돼요. <gasps> 150개요? 알겠습니다. <laughs> 기다리세요. <laughs> 잠깐만, 야, 썩으러 가자. 2억 2천을 벌 수 있는 기회입니다. 자, 이제 여기서 전직증서를 먹어줍니다. 사냥할 테니까. 짠! 다시 껴주고. 이제 좀 덜 뒤지겠네. 특성은 신체 단련. 몸방으로 해주세요. 아, 맞다. 발섞어. 아, 만들어 올걸. 깜빡했다.
안전하게
괜찮아. 늦게 해도 돼. 좀 단단하지만 그냥 호구라는 거.
4번 1번 부대
발섞어 개조를 왜 시간 아깝게.
선생님, 아니 사장님, 일단 21개 캐했습니다. 핫산 열심히 일했어요. <laughs> 자, 일단 이거 팔자.
뚫을 순 없어.
좀 더 얹어주셨네. 아, 감사합니다. 혹시 더 캐도 사주실 수 있나요? 만약, 아, 감사합니다. 내일 또 올게요. 상민님 되게 오랜만인 것 같은데? 동병이인인가?
발석고로.
이제 국가를 옮겨도 되겠죠? 솔직히 신등작은 그냥 각자 알아서 합시다. <laughs> 나 이거 신등작까지는 도저히 못하겠고요. 자, 나 그러면 조선 간다이. 김시민 줬다.
이번에도 꼭 이겨야지.
김시민 하고, 올생 찍고, 오늘 대만기서 살 수 있겠다.
무엇이든 맡겨만 주십시오.
더 주셨네? 아, 감사합니다. 또 맡겨주실 거 있으시면 연락주세요. 바로 대만 갑니다. 여러분들은 이거 따라하시는 분들 절대 여기서 기서 드시면 안 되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어느 정도 퀘스트를 좀 해주셔야 됩니다. 아마 주간캐랑 쉬운 것만 깨도 그냥 이거 신용 등급이 한 이제 92, 93 정도 될 거예요. 그 정도로 해서 대만 넘어가시면은 쉽게 100 찍을 수 있고요. 절대 이 정도로 하고 가시면 안 됩니다. 저는 이제 이게 컨텐츠 때문에 하는 거고요. 이렇게 퀘스트까지 하면은 너무 시간이 많이 걸려서 그렇게까지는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반드시 퀘스트를 깨고 넘어가셔야 돼요.
조심들 하세요.
자, 그러면은 저는 이제 대기를 먹겠습니다. 이제 수호물 생겼다. 다 뒤졌다 진짜.